아, 정말 싱그러운 신록의 계절입니다. 우선 내일은 내일이나 이번 주 중에 어, 목포를 거쳐서 어, 진도까지 걸어가고, 거기서부터 다시 남해안 따라서 그 다음에 동해안, 그 다음 휴전선 따라서 서해안 해서 한반도를 한 바퀴 돌고, 그 다음에 해남 땅끝에서 아, 아니면 뭐 아, 목포에서든지 간에 아, 아무튼 아, 목포에서부터 시작하면 되겠네요. 아, 호남선 어, 따라서 걷쭉 해가지고 어, 고성 전망대까지, 그리고 다시 어, 판문점 쪽에서부터 부산까지 이렇게 해서 한반도 둘레길과 X자로 한 바퀴 돌고, 그 다음에 내년부터는 어, 세계 걸어서 세계 일주에 도전해 보겠습니다. 어. 아.